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익진 수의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여러분 의학계열 닥터T패스 수강하시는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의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저의 메시지, 늘 여러분들께 합격을 기원하는 승리의 V, 합격의 V와 함께 이것만은 꼭 잊지 마세요 하는 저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자, 긍정의 힘으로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한 번의 실패를 겪고 다시 일어나서 두 번째 합격을 통해서 수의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한 최종 합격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것은 절대적인 학습량, 공부량입니다. 자, 여러분, 나의 스펙을 다른 학생분들, 다른 친구분들과 비교하시면서 시간을 낭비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절대 공부량 확보를 위해서 여러분 운칠기삼 이런 생각보다는 여러분 진인사 대천명, 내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 하는 말처럼 여러분의 절대 공부 학습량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공과생처럼 진짜 수의대에 합격하여서 공부하시는 자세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학계열은 여러분 공부를 100%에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100% 이상, 110% 내가 진짜 수의대생, 의학계열 학생이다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합격하십시오!